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가 좀 맛있는 게 나와준다. 어? 코인 증폭 100% 치즈케이크라면 합! 와! 민트 초코 뽑겠습니다. 가자. 이거면 11만 코인 무조건 벌리는데? 와, 돈 버는 속도 봐, 돈 버는 속도 봐. 치즈케이크 코인 획득량이 2배가 됐죠? 지금 저 버프 때문에. 초대장도 2배, 펫 코인도 2배, 맵에 나오는 코인도 2배. 원래 약간 시너지 나는 보물들 없으면 6만원 안 모인다고 막 찡찡대면서 달렸을 텐데 55,000원만 벌려도 11만 코인이 돼버리니까. 아니 <laughs> 이게 뜨네. 진짜 랜덤 챌린지 역대급 스타트. 지금까지의 판은 이 판을 위한 밸런스 맞추기에 불과했던 것인가? 너무 맛있는데 이거? 한 주자만의 퀘스트를 그것도 치즈케이크로 전부 클리어. 파솔라시 민초도 코인 버는 보물 안 들어가면 11만 코인 안 모이는데 코인 증폭 100% 치즈케이크 이거 못 막습니다. 11만 코인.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돈 꽉꽉 채워서 가보죠. 어차피 보험판 있으니까. 아, 벌써 재밌어. 그냥 신나. 남들 그냥 치즈케이크로 막 두 번째 세 번째 퀘스트만 간신히 깨고 아, 이 정도면 잘 뽑았겠지 하고 달릴 텐데 바로 그냥 1번 주자에 에픽 버프 5개랑 레전드 버프 2개 딱 들고 신난다 신나. 오! <laughs> 3,000원 벌어놨어. 얘 혼자 나와도 돼. 퀘스트 클리어. 물약 3 무작위 에픽 버프 하나, 물약 3 무작위 에픽 버프 2개, 물약 3 무작위 에픽 버프 2개, 그리고 마지막 퀘스트까지 레전더리 버프 2개 받아줍니다. 첫 번째 만에 퀘스트 완료. 이게 민초맛 치즈케이크다. 오, 그냥 해도 되겠는데요? 일반 젤리 무지개곰 젤리로 바꾸는 버프면 개좋. 아, 속도 점수 나쁘지 않아요? 분곰 폭죽 뭐 not bad, 장파 광질, 장파 보탐, 장파 쪽 테크를 좀 타야겠네. 이게 롤케이크라 굴릴 법도 한데 조금만 굴려볼까? <laughs> reroll 3개인데 슬슬 한번 굴려보자. 아하, 뭐야 이거. 보탐 점수 100. 아, 여기 요건 아프네. 근데 지금 장파 보탐이 2배가 되는 마술! 굴린 보람이 있다. 아, 근데 이거 이속 시너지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속도 점수 4% 까였어요. 이속이랑 체감이랑 그 점수 감소는 없앴으면 좋겠어. 페널티 안 나오게 아예. 와, 기어가냐 무슨 쿠키가. <laughs> 오, 장파 광질. 오, 장파 광질. 장광으로 커버하기. 장파 광질. 장파 광질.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장파 광질. 장파보탐이 value가 별로긴 해요. 레전드 버프 중에서 시공이랑 연계되는 거 아니고서는 저렇게 이제 보너스 타임 100% 증가 저런 거 뽑았을 때 이제 평타가 되는, 한마디로 개구린 버프. 맘에 안 들어. 벌써부터 세판각 해야 돼. 아, 너무 싫다. 아, 봐봐, 이거 2번 주자부터 세판각 해야 돼. 나 벌써 못 참겠어. <laughs> 원래 장파광질 같은 거 있으면 펫이랑 따로따로 쓰는 그것도 했었는데 여기 맵은 장애물이 별로 없어서 펫이랑 따로 쓰는 게 그 유효한 전략이 아니야. 그냥 겹쳐서 쓰는 게 나을 때가 많습니다. 발악 점프 능력. 이래야지 대물약까지 겨우 갈 것 같은. 대물약도 못 가겠. 제발.
오케이! 맨 마지막 광속질주가 살렸어요. 펫도 터져줬고. 이거 막변하면 그냥 넘어가자. 이거 보탐 안 나와도 넘어가자. 가라. 점프, 능력, 발동. 보물도 깔끔하게 먹으면서 클리어. 최후의 질주까지. 바로 그냥 치즈케이크 뽑고 다음 주자 달렸는데 3등까지 올라갔어. 보탐 100% 먹었는데 초반부만 좀 볼까요? 이게 요걸로 넘어가는 게 맞습니다. 3번 주자. 와우! 분홍곰 폭죽인데 기가 막히게 노란 곰으로 주는 매직. 속도 증가 그냥 있었으면 좋겠다. 레전더리. 누구? 아, 이건 굴리자? 아니 그냥 게임 속도라도 늘려주는 버프 있으면 짚고 갈래. 굴려! 아, 우리가 보탐 잘 들어가면 룰케이크 괜찮으려나? 장애물 크루아상보다 잘 부숴. 아니 진짜 빡세게 보고 써야겠다 이거. 안 보탐 미리 나와도 괜찮은데? 안 뜨네 까비. 장파 보탐도 광질도 안 나오면 슬퍼요. 막변은 됐어. 보탐만 나오면 돼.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진짜 완전 완전 칼타였다. 이악 물고 써야 돼. 까비. 3등. 3억접 넘어가. 다음 4번 굴리고 솜탕탕. 다이너? 다이너의 거대화 상태에서 파괴 점수 증가가 좀 의미 있네. 요거 갑시다. 괜찮네요. 씹혔네. 다시. 대물약은 먹었지만 보탐이 안 나왔다. 보탐 2개 나와줄까? 근데 대물약 먹어가지고 사실 보탐 하나만 나와도 점수 올라가거든요. 반보탐이 개구려서 그냥 보탐 하나만 나와도 대물약 하나 먹은 걸로 올라갈 듯 점수. 반보탐 진짜 세상에서 가장 구려. 오, 나왔어 나왔어. 일단 나오긴 했어. 대물약도 먹었으니까 혹시 막변 되니? 막변 할만한데? 최고의 선택 솜사탕 보여주나? 막변하고 왕보탐 들어가면서 완벽한 피니시. 오케이, 막변 깔끔. 오. 까비? 와, 6천만 점 올랐어. 두 번째 판이 가장 좋았네요. 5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굴려. 그냥 맛있는 버프. 오, 방패. 쿠키가 좀 그렇다. 방패 다른 애한테 들고 오면 챙길게요. 저거 집어봤자 어차피 안 나와서 마지막 reroll까지 해야겠는데. 여기서 방패 들고 오면 다시. 오, 좋은데? 눈설탕. Good! 나왔던 쿠키 중에 가장 좋아. 하나만 나오면 넘어갈게요. 보탐 삐졌어? 나오지 마. 너 같은 보탐 필요 없어. 이거 레전드 보탐 없었어도 1등인데 사실. 있어가지고 지금 세 판 꽉 디버프 걸린 거 아시나요? <laughs> 사실 저거 레전더리 디버프였던 거임. 심지어 디버프가 디버프를 낳아서 이동속도 4% 디버프까지 걸려버렸다. 솔직히 에픽 120초, 아 그게 나 그게 진짜 너무 좋아. 레전 보탐 쓰면서 막 장애물 부수면서 세 판 꽉꽉 하다가 그 120초마다 확정으로 주는 그거 딱 나오면 마음이 편안해져. 근데 그건 이제 어우, 보탐 나왔어요. 야, 저거 디버프 맞다니까? 내가 말했지 저거. <laughs> 방금 여러분들 똑똑히 보셨죠? 저 포탄 버프는 해롭습니다. 물약 손실 나냐고? 당연히 있겠냐고 물약이. 아, 열받네. <laughs> 포탄이 나왔는데 물약 뺏어가가지고. <laughs> 아, 진짜 물약 뺏어가가지고 800만 점밖에 안 올랐어. 아, 진짜. 안해 안해 안해. 넘어가. 물려. 감자? 감자 거대화 파괴 점수 증가. 근데 거대화하면 장애물을 못 부수지. 블랙 페퍼. 한순간 장애물은 잘 부숴. 조합 보너스 보물이라 이거 그냥 킹만한데? 속도 점수랑 시너지가 좀 덜 나긴 하네. 두 개, 두 개, 그래 두 개. 레몬 자구마 바다요정. 아, 부활 좋다. 탐험가. 부활이 있으니까. 어차피 장애물 파괴는 폭죽이 좀 해준다고 생각하면 편하죠. 폭죽이랑 황치고기 같이 해주겠지. 애초에 레몬 있으면 그 보탐이 페널티예요. 진짜 페널티 돼버려. 아니 왜냐면 시원하게 질주하고 있는데 갑자기 보너스 타임 튀어나와가지고 질주 끊겨서 그 계속 뚜벅뚜벅 달리기 시작해버려서 그게 진짜 보너스 타임 페널티. 와, 이거 보너스 타임 진입 시 그 체력 10 추가 있었으면 얘 막변시키려고 보탐 두 개만 줘봐 하면서 간절하게 세판각 했을 텐데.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드디어 나왔다. 씨. 첫 번째 보탐. 조금만 더 있으면 <laughs> 왕보탐인데 하필 지금 이렇게 나오네. 공보물 스택이 차서 혹시 모르나? 공보물 스택이 찬다고 근데 해결될 체력은 아니긴 했어요. 아이고 까비. 요건 넘어갑시다. 광질도 잘 뜨고 보탐도 잘 떠서 바로 7번 뽑으러 가봅시다. 시금치 무난히 괜찮은데 reroll 3개니까 굴려봅시다. 이거는 바이오 의적? 다시 나오면 시금치 무조건 짚고 가고. 라일락 좀 늦지 않았나? 라일락? 분곤 보물 있는 라일락. 모든 젤리 8000점 증가. 가져가죠. 시금치랑 좀 비슷한데 지금? 라일락을 골랐을 때 나오는 이벤트죠. 보석을 건네주면 모든 젤리 8000점 버프를 얻습니다. 오, 보탐! 그래. 아니 폭죽으로 지금 몇 개를 부수는데 나와줘야지. 아니 근데 <laughs> 이게 지금 보탐 점수 100% 증폭이 있는데도 이게 별로야. <laughs> 이런 말하기 좀 미안하긴 한데 보탐 버프한테 보탐 점수 100% 증폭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뭐야 그냥 보탐 한번 들어갔네? 약간 야 보탐 두 번째 1억 7,400이죠. 1억 7,400에 들어가서 보탐 점수 증폭 두 배를 받아서 아 2억 점이 안 됐어요. 2,500. 보탐 점수 증폭 두 배 없었으면 1,200. 놀랍게도 이게 장애물을 부쉈을 때 0.5%로 들어가는 굉장히 희귀한 확률로 들어가는 보탐인데 에픽 증폭까지 받고도 요 정도. 아니 세 번째. 아니 근데 여기까지 가면 말이 달라. 고트다. 아, 좋다. 반보탐이 좀 구릴 뿐이지 나보탐은 한 4천만 점 돼. 그래도 4천 4천 2,500 해서 1억 점. 이건 인정. 오케이. 아니 씨.
사수해? 에이씨, 내 점수. 까비. <laughs> 보탐이 3번이 나왔는데 6,500만 점밖에 안 늘었네. <laughs> 안 빠졌으면 한 1,000만 점은 늘었는데 아쉽네. 8번 뽑으러 가봅시다. 레몬? 아씨, 지속시간 증가 없어가지고 레몬 좀 별론데? 레몬 갑시다. 그래도 레몬 구간이 아니야. 지옥 전에 써야 돼 레몬은. 오, 광질 빠른데? 와, 이거 깨고 싶다 보호막. 이게 보탐 들어가면 또 자력 없어지는 거라. 와! 내 광질! 또 잠잠하다 싶었는데 또 이래 또. 아니 이게 보탐 들어가는 것보다 저거 먹는 게 더 좋거든요 지금. 저거 먹고 장애물 많이 나오는 구간이라서 질주하면서 부수는 게 거기 구간도 스킵이네. 차라리 보탐 안 나오는 게 점수가 더 높았을 수도 있는 구간. 아니 높았던 구간. 최소 광속질주를 먹고 들어갔어야 돼. 광속질주 하나가 아예 씹혀버리면 디버프지 디버프. 레몬 별로 안 좋습니다 여기 구간. 장애물 부수는 보물도 없고. 그리고 장파 광질 메타 자체가 구려. 오야, 잘 뜬다 여기. 오, 보탐. 물약 복사 할 법도 해? 이러면? 야, 여긴 맛있네. 여기 두 줄로 먹는 거 딱 하나밖에 없는데 만족스럽네. 라일락 뽑아서 모든 젤리 점수 증가한 게 보탐에서 두 배로 또 적용이 되죠. 아, 물약 하나 더는 아니네. 저번에 물약 복사 한번 겪고 난 다음부터 물약 구간 지나갈 때마다 바라게 되네. 왕보탐, 지금 나온 왕보탐. 광질이라도? 오케이. 아, 까비. 5억 4,800 그래도 잘 나왔네요. 다시 첫 번째 판이 가장 나았네요. 첫 판도를 <laughs> 두 번 주자. 감자는 나가라. 뭐야 이거. 거대화 상태에서 체감 10% 느림. 쿨인데? 굴리자 얘도. 단팥? 아씨, 단팥? 단팥 어때요 님들? 애매해? 애매하면 굴리는 게 맞다. 오히려 용사라도 나오면 할만한데? 굴려봐. 오, 장파 에픽. 가운데? 장애물 부수겠다고 얘네 들어가는 순간 1등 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잠깐 스쳐 지나갔어. 양파로 가죠. <laughs> 얘네 두 개는 그냥 하자 있는 애라 그나마 양파. 또 누구야? 행운의 보물? 살게요. 무작위 에픽 등급 버프 랜덤 코인 한 2만 코인 뺏어갔네. 오, 다 끝나서 이동속도 되돌려줬구나. <laughs> 답답했던 속도. 근데 그 속도에 적응이 되니까 지금 좀 빠른데? <laughs> 아니 이게 속도 4% 느림으로 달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그 말도 느려지고 점점 잠도 오고 그러다가 이게 속도 빨라지니까 정신이 좀 드네. 장파보탐 하나만 나와도 넘어가자. 1등 나와! 할만하네. 깔끔하게 막변할 때 보너스 타임 튀어나오면 돼. 지금 나오면 왕보탐이야. 지금 나오면 왕보탐이야. 지금 나오면 왕보탐. 바락 점프. 부활 한번. 마지막 최후의 부메랑.
지금 난 왕보탐 최후의 질주 하나만. 이게 하나가 안 떠? 4억 9,100만 점. 그리고 속도 점수라서 점수 다 어느 정도 벌리네. 첫 판도를 마지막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10번 주자. 오! 방패 광질 자력 캡틴 아이스 요건 가자. 장파 보탐과 케바 이거 낭만이 있죠? 꼬마 자력 말고 슈퍼 자력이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보너스 타임 한번 야무지게 뽑아봅시다. 아니 저건 그냥 이기지. 45억대 매칭 잡혔으면 위험할 뻔했네. 중반에 약간 휘청거려서 보탐 디버프 때문에 힘들 뻔. <laughs> 포탄으로 장애물을 노려서 부숴줘야 된다. 자, 가자. 시공보탄. 키야. 젤리 다 끌려오죠? 요게 이제 그 레전더리 버프 슈퍼 자력이 있으면 보통 상시가 되거든요. 저 자력 범위가. 물론 저것보다 살짝 약하긴 한데 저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보탄 버프를 활용을 할 거면 두 개를 모아야 돼. 레전 버프를. 슈퍼 자력이랑 장파 보탄. 와, 점수 개쎄. 여기 장애물 많은 데서 능력 발동하는 거 너무 좋지 지금. 근데 좀 나온 게 좀 아쉽게 나오긴 했다. 1등 달성했어요 한참 전에. 아, 왕보탐은 나와주지. 아이고 까비. 4억 7천만 점 나와줍니다. 자, 1번 치케 저 버프라서 살았다. 저거 한 번에 퀘스트 안 깨졌으면 1등 절대 못하는 판인데 이번 나온 쿠키들 상태 보면 4억 8,300 무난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1등 달성해줍니다. 1번 주자 코인 획득량 100% 증가 치즈케이크를 얻으면 생기는 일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